여러분, 커뮤니티나 유튜브 알고리즘에 자주 뜨는 절개 없이 전류만으로 시력 교정하는 방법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 실험에 참여한 토끼들 전부 근시 교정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 레이저 절개가 없으니까 비용도 낮아지고 안구건조증에서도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사람한테도 가능할 테니까 혹시 좀 기다리면 더 좋은 수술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셨을까요? 만약 그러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레이저 절개 없는 전류 시력교정술에 대한 리뷰를 가볍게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평생 안과 주치의 에스안과 안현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입소문을 타는 전류로 하는 시력교정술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그 전에 현역 시력교정술의 종류에 대해 간단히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시력교정술은 크게 라식, 라섹, 그리고 스마일 수술, 렌즈 삽입술이 있습니다. 앞에 세 개는 레이저를 통해 각막 일부를 절삭 혹은 절제하게 되고요. 렌즈 삽입술도 작은 절개를 한 후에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렌즈를 넣는 수술입니다. 결국 모두 각막 절개가 필요한 수술들이죠. 하지만 전류 시력교정술은 절개가 필요 없는데요. 먼저 몰드라는 렌즈 틀을 눈에 씌웁니다. 이후 미세한 전류를 각막에 쏘아서 각막을 일시적으로 약하게 만들어서 교정을 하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각막을 틀에 맞춰서 억지로 좀 모양을 바꿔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사람에게도 할 수 있을까요? 를 알아볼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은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앞으로도 어려울 가능성이 꽤 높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이유는 정밀도가 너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각막은 0.01mm만 건드려도 시력이 변하는데요. 사람 눈에서 이 0.02에서 0.03mm만 과하게 변형이 되더라도 저위수차, 고위수차 모두가 바뀌고 결과적으로 규칙 난시, 불규칙 난시, 야간 시력 저하 이런 여러 가지 불편들이 크게 올 수가 있습니다. 전기로 부드럽게 만든다는 건 정교함이 너무 떨어진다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도 더 알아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전기 자극은 레이저처럼 조직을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균일하게 제거하거나 재배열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전류가 흐르는 경로는 각막의 두께나 수분 함량 그리고 온도에 따라 매순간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결과 동일 위치에 동일 효과를 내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둘째, 그리고 각막 콜라겐은 일정한 방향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전류는 이 배열을 정확히 어느 방향으로 얼마나 느슨하게 만들지 제어할 방법이 없습니다. 즉 1 아니면 0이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느슨해진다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 전기 자극은 각막 표면이 아닌 그 실질층까지 비균일하게 영향을 줄 위험이 있는데요. 각막 중에서도 가장 두껍고 시력을 좌우하는 핵심층은 실질층인데요. 전류로는 이 층을 원하는 깊이만큼 원하는 범위만 건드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부위는 조금 더 변형되고 어떤 부위는 거의 안 변형될 수도 있겠죠. 만약 각막 한쪽만 더 얇아지고 모양이 약간 찌그러지고 이런 식으로 되면은 부정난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레이저로 수술할 때도 그 1 마이크로미터 차이에 의해서 발생할 정도로 민감한 문제인데 아예 조절이 불가능한 전류에 맡긴다? 이건 아주 무서운 생각일 것 같고요. 네 번째, 1디옵터 교정에는 보통 12에서 15 마이크로미터의 각막 절삭량이 필요한데요. 전류 기반 방식은 이 수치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메커니즘 자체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 외에도 각막은 회복력이 강해 전기 자극으로 만든 변형이 며칠 또는 몇 주 만에 다시 원래 형태로 되돌아갈 수도 있고요. 또 동물 실험에서 약간의 그 곡률 변화가 보인다고 해도 사람 눈에 동일한 반응이 나올지는 미스터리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전기 자극 자체가 각막 조직에 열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각막이 전류로 인해 열 손상을 받으면 이 염증이 발생을 할 텐데요. 그러면 각막 혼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전기 자극의 범위와 깊이를 정확히 통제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혼탁이 생기면 회복이 길어지고 일부는 영구적으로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대비감도 저하, 빛 번짐, 그리고 또 난시 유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기적으로 시력 저하 위험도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원추각막의 위험성입니다. 원추각막이란 각막이 정상적인 돔 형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앞쪽으로 원뿔처럼 돌출되는 진행성 질환을 말합니다. 만약 전기 자극으로 각막 조직이 일시적으로 약해지면 돌출을 막아주는 콜라겐의 지지력이 떨어져서 원추각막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번 약해진 각막은 외부 자극 없이도 점점 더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 결과 수술 후에 수년 뒤에 뒤늦게 악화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이렇게 구조가 한번 무너지면 교정이 거의 불가능해지고 결국 각막 이식까지 고려해야 할 정도로 심각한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토끼의 각막과 사람의 각막이 꽤 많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토끼의 각막은 사람의 각막 대비 약 3분의 1 정도의 두께이고요. 구조도 다를 뿐만 아니라 각막 실질층 회복 속도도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 실험의 성공이라는 점이 사람에게 바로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력교정 수술이 단순해 보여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라식, 라섹, 스마일, 렌즈 삽입술 이렇게 4개만 남은 것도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과거에도 사실 컨셉은 조금 다르지만 고주파 각막 성형술, 열 기반 각막 성형술이 있었는데요. 전류가 아니라 고주파 열을 이용한 거죠. 전부 동일한 문제로 폐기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부정난시, 혼탁은 당연하고요. 효과도 몇 주 안에 다시 원상복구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드림렌즈도 원래는 시력교정 목적으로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드림렌즈가 자는 동안에 특수 렌즈를 이용해서 각막을 눌러서 모양을 바꾸는 거잖아요. 전기나 열은 아니지만 외부 힘으로 각막을 변형하는 방식인 거죠. 사실 드림렌즈의 효과는 하루 정도고요. 그마저도 꾸준히 적용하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소아 근시 교정 목적으로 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원장님, 그러면 안구건조증 예방은 없을까요? 전류를 쓰면 그래도 절개는 없으니까 안구건조증도 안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럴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안구건조증은 이런 절개로만 생기는 게 아닌데요. 물론 스마일 수술이 절개가 거의 없어서 안구건조증이 덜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긴 하죠. 그렇지만 안구건조증의 원인은 절개가 아닌 바로 신경조직 손상에 있습니다. 즉 미세한 전류더라도 눈에 따라서 일부 신경 손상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각막 모양을 바꾸는 순간 이 감각신경이 자극을 받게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안과 의사들은 수술법과 상관없이 각막을 건드리는 모든 교정 수술들은 건조증 유발 가능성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고 이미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전류를 통한 시력교정술, 아직까지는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시력교정술은 특히 20대에서 30대 환자분들에게 선호되는데요. 노안이 오시기 전에 보통 만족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설사 이러한 새로운 방식의 효과가 나중에 입증이 되더라도 상용화를 기다릴 시간이 없다고 할 수 있죠. 만약 교정을 결심하셨다면 하루라도 일찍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최종 만족도를 높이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에스안과 안현석 원장이었습니다.